왜 얘기를 했냐, 왜 얘기를 꺼냈냐, 막 이런 말도 사실 많이 듣고 있고, 오래 지나서 얘기를 하면 그 일을 왜 지금 꺼내냐 라는 말을 듣게 되고, 즉시 얘기를 하면은 왜 이렇게 피해자가 피해자 같지 않고 논리정연하며 이렇게 피해자다움을 요구하기도 하고, 제일 힘이 돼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, 지인들에게까지 소외를 당하면서 그 자신의 삶 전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일인데요. 그러니까 미투 운동을 하도록 용기를 낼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?
왜 용기를 낼 수 없었을까부터 얘기를 하자면 수잔 브라이슨이라고 하는 성폭력 피해자 후유증과 관련된 글을 쓴 학자가 있어요.
네.
이 사람이 본인이 피해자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너무 놀랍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맹장수술을 받았거나 감기에 걸렸으면 너무 다정하게 내 친구들과 가족들과 동료들은 안부를 물었을 것이다.
네.
그런데 내가 성폭력 피해를 입었다고 하니까 아무도 얘기하지 않더라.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저는 성폭력 피해자한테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른다고 생각해요.
음.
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. 내가 어떤 걸 건드리면 어떡하지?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피해자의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회입니다.
음.
그러니까 당연히 우리한테 각본이 없어요.
네.
이제 하나 만들어졌어요.
네.
미투라는.
네.
너 그랬어? 나도 그랬어. 근데 나도 그랬어도 충분하진 않죠.
음.
그러니까 우리는 더 많은 각본이 필요하고 더 많은 이야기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말을 못하는 게 너무 당연한 사회에서 말을 하겠다고 하고 말을 해냈던 사람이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들이 우리의 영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그 말이 얼마나 우리의 숨통을 틔웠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꼭 하고 싶어요.
네.
그래서 사라 아메드가 말하는 것으로 인한 대가가 무엇이든 간에 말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치러야 될 대가가 항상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. 제가 2003년도에 생존자 말하기 대회를 준비하면서 피해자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선생님 말하면 뭐 달라져요? 라고요. 근데 제가 뭐라고 말했냐면 아무도 몰라요. 그런데 한 가지는 달라진다. 말할까 말까 고민하는 건 안 해요, 더 이상. 근데 그 말은 더 정말 좀 중요했거든요.
네.
말할까 말까라고 하는 똑같은 문 앞에서 그걸 계속 고민해왔던 거예요. 근데 어쨌든 다른 문을 열 수 있게 되거든요.
네.
그 문 뒤에 뭐가 있어도 저는 다른 길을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용기를 우리는 정말 대단한 것이라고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공감해줘야 되는 거죠.
네.
사회가 피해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당연히 그래야 하고 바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. 그냥 가해자의 처벌?
네.
네, 가해자는 감옥으로 가고 피해자는 일상으로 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